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진이 생일 축하합니다.
크림을 만들기 위해 설탕을 넣고 섞어줍니다.
뭐 하고 있어요, 아나민?
저는 크림을 만들고 있습니다.
왜요?
오늘 제 동생 하진이가 생일이라서 우리가 케이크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케이크를 시키기 없기 때문이고 하진이가 만들고 싶다고 하기 때문입니다.
아, 그럼. 네, 알겠습니다. 그걸 조금 더 내려주세요. 올리면 안 돼요. 휘핑크림에 설탕을 넣고 5,000원짜리 핸드믹서가 아주 큰일을 하고 있습니다.
맛있네. 어?
그쵸?
이게 무슨 핸드믹서라고?
네. 이번에는 우리 하원이가 하고 있습니다. 우와, 우리 하원이 잘하는데.
재밌어? 참! 먹을 뻔했어. 먹었어! <laughs> 맛있어? 다 됐습니다.
이거
와우, 보세요. 진짜 맛있게 생겼어요. 그러면 이제 한번 간을 보겠습니다.
한번 손가락 이렇게. 간을 맛을 아니고요.
기대를 보겠습니다.
이제
기대되죠? 아주 기대되죠? 제가 한번 시험을 해보겠습니다.
저도요. 맛있다.
보세요.
됐어, 됐어.
아주 부드럽게 보이죠? 한번 먹어볼게요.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laughs> 왜 저래, 이제.
환상적인 맛이군요.
하원아, 어때? 하원이도 먹어봤어?
와! 너무 맛있어요.
그랬어요?
우유 같은 맛이군. 아주 부드럽고 아주 맛있는 생크림에서 아주 맛있게 만들어서 아주 사람들이 놀라서 아주 사람들이 좋아해서 아주 유명해지고 아주 좋아하는 생크림이 보여집니다.
엄마 이거 봐봐. 엄마 이거 봐봐. 발톱 발톱. 아빠 그거 없어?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사숙녀 방금 전에 우리 엄마랑 같이 따끈따끈하고 아주 맛있고 아주 부드러운 빵을 만들었습니다.
봐봐요. 이렇게 똥똥똥똥똥똥똥.
지금 이 빵은 엄청 엄청 부드럽습니다. 거기에 이 부드러운 생크림, 이 맛있는 생크림을 이 바르면 얼마나 환상적이죠.
이거 완전 튼튼해요. 그 다음에 과자를 같이 넣으면
하지만 거기에 덤으로
한 명씩 말해주면 안 돼요?
과자를
과자가 있습니다. 과자를
그거 과자는 뭐죠?
조수
그 과자는 우리가 같이 합쳐서 먹어서 더 맛있게 먹는 거입니다.
<laughs> 아, 케이크에 크림을 바르고 그 위에 예쁘게 장식할 건가 봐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럼 케이크에 크림을 한 숟갈씩 떠가지고 한번 케이크 한번 한 번씩 해볼래요?
엄마. 잠깐만요. 조수 너무 많이 했어요. 다시. 나도 맛있겠지.
이 정도 어때? 형아도 맛있잖아.
제일 많이 해.
자, 엄마 보여주세요. 생크림 보여주세요.
아! 미안.
너무 맛있다.
자, 케이크 위에 발라보면 되겠습니다.
자,
게다가 넣습니다. 이제 발라볼까요?
맛있는 생크림을 바르고 있습니다. 옆에도 싹싹 바르면 더 맛있습니다.
자, 이제 그만 발라도 될 것 같아요. 그걸로 한번 골고루 한번 해보세요.
하나 이제 됐어. 이제 골고루.
꼼꼼히 아니 꼼꼼히. 꼼꼼히.
꼼꼼.
꼼꼼이가 누구 이름이에요?
아니요? 꼼꼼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꼼꼼해야 더 맛있습니다.
꼼꼼히 꼼꼼히 꼼.
네.
아, 이제 저 거의 다 눌렀는데 제 솜씨가 너무 안 좋아요. 조금만
하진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꼼꼼히 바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역시 맛있게 크림.
데코 한번 해볼까요? 데코레이션 할게요.
자,
크림치즈맛 아니에요? 예쁘게.
여기에다가 눈을 만들겠습니다.
뭐? 오늘의 데코레이션은 준비 토핑 재료가 뭐죠?
커피조이랑 오레오랑 또 이거 뭔 이름이 뭔지 모르는
오레오랑 젤리. 치즈 조이야?
저 산도, 캐러멜 맛.
네.
치즈 조이다.
치즈 조이요?
치즈 조이.
아, 어떤 모양으로?
집을 만들자, 집. 얘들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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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레오 빼야지 그러면. 괜찮아.
저 사람 얼굴 같은데요?
위에 여기 장식에다가
여기 위에 올려 보자. 생크림을 발랐어. 위에 올렸어. 생크림이 발랐어. 생크림 발랐고요. 위에 올리세요. 커피조이 아니면 분.
치즈 조이.
잠깐만, 여기 생크림이 없어.
아니, 지금 안하지는 뭐 한 거야? 먹은 거 같은데 방금 전에.
아빠한테 먹지 말라고 했을
그러세요. 자기가 먹고 있어요.
나 탱크 만들어야지. 오, 탱크
도대체 어떤 모양일까요? 아니, 이게 무슨 모양이에요?
몰라?
<laughs> 도대체 뭘 만드는 거죠?
탱크 같은 거.
<laughs> 이게 도대체 뭔...
붕대. 어쩌고 저쩌고 붕대.
남자애들은 역시 최고다.
초를 놔둘 때, 형아 위에 이제 그만해. 여기 초를 놔둘 데가 없다.
옆에 총.
어? 형아 초를 놔둘 데가 없잖아.
옆에 총. 총 두 개.
역시 자기 생일이라서 촛불 끌 생각을 하는군요, 안하지는. 아, 자꾸 먹지 마세요, 안하지. <laughs> 침 묻을 것 같아. 아, 더러워, 하진아.
더러워, 하지마. 근데 나도 너무 더러워.
이게 무슨 모양이지 도대체?
나도 탱크.
이게 탱크라고요?
됐다. 완성. 완성 아직 아니야.
다 없어 이제.
딱!
완성했습니다. 요거는 탱크죠. 근데 너무 작아요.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레이저, 레이저.
천천히 돌려보주세요.
요거는
하온이 앉아주세요.
여기는 폭탄이고요. 여기는 레이저.
이건 엄청 커요, 진짜로. 이건 레이저고요. 여기는 비행기가 여기서 날아가는 겁니다.
아,
여기는 스캐너,
자, 그리고
스캐너가?
CCTV.
아하.
이건 그리고 여기는 레이저를 발사하는 거예요.
오레오는 이거는 방패예요.
아, 방패도 있어요.
방패. 맞아.
돌려보주세요. 어디가 보여 방패예요?
방패는 오레오고, 요거는 레이저 빔 아니면 CCTV예요.
아.
요거는 군인들.
한번 돌려봐 주세요. 한 바퀴 천천히 어떤 모양인지 한번 봅시다. 아, 우와, 탱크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탱크 케이크 같아요. 아, 멋져요. 다 같이 박수. 하진아 생일 축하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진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